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그 정직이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인가요? 어, 학교 갔다 와서 그날은 뭐 다들 보니까 집에 아무도 안 계시고 일 나가시고 동생들도 놀러 나갔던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이제 심심하고 뭐 하기도 해서 방, 집 안에 있는 거 뭔가 이렇게 자꾸만 뒤지고 있었어요. 근데 저희 아버지가 나무 상자 속에 귀한 걸 넣어두시는 그거를 제가 느낌적으로 알고 있었던 게 있- 있었는데, 어, 그거를 어떻게 내려가져 보니까 거기 손톱깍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손톱을 이렇게 깎아보니까 아주 잘 깎여요. 그래서 뭐 번짝번짝 빛나는 그 스텐으로 되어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그거를 잘 깎고, 어, 그러고서 그거를 그 나무 상자에다 잘 넣고 왔으면 아무 일이 없었을 건데, 아, 그게 갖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걸, 어, 우위 윗주머니에다 넣고 놀러 나갔어요. 그러고서 이제 한참 열심히 놀다가, 어, 나중에 집에 와서 그 손톱깍기를 찾아보니까 없네요. 그거 어디 있을까요? 이미 어디서 잃어버린지도 모르겠고요. 놀이터나 여기저기 가서 해- 뭐 거꾸로 매달리기도 하고 했었으니까 어디 떨어져 있는지 아니면 또 누가 주워 갔는지 찾을 길이 없었어요. 아, 그런데요. 아, 그거 그냥 넘어가시면 되지. 아버지도 엄청 그 아끼시던 물건이셨나 봐요. 나중에 막 그냥 뭐 여기저기 찾으시고 난리를 치시더니 저는 이제 눈치를 살금살금 보면서 그러고 있었죠. 근데 마침 그때 아무도 <laughs> 없었나 봐요. 아버지가 저한테 야, 너 여기 있던 스매끼리 못 봤냐? 손톱깍기를 일본말로 스매끼리라 하죠. 그 스매끼리를 더, 저도 더 잘 알아들었고요. 스매끼리 못 봤냐 하고 그러시는데 순간적으로 거짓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아버지 그거 제가 쓰고서 너무 이뻐서 주머니에 넣고 다니다가 잃어버렸어요 하고 어, 말씀을 드렸어요. 저 어떻게 됐을까요? 어, 죽었구나 했었거든요. 아버님이 여쭤보는 그 순간에 죽었구나. 그런데 죽기를 각오하고 사실대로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아버님께서 어깨를 툭툭 두드려 주더니 그래, 괜찮아. 그건 또 사면 되고, 어, 절대 거짓말을 하면 안 된다. 거짓말하면 안 된다. 앞으로도 어떤 일이 있어도 거짓말을 하면 안 돼. 그러면서 흔쾌히 용서를 해주시는 거예요. 이야, 죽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우리 아버지가 저를 죽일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당시에. 근데 한 대도 맞지도 않고 오히려 칭찬받았어요. 칭찬받았어요.
그래서 그 뒤로부터 저는 정직하게 사는 것을 목숨처럼 생각하고 지금까지 노력을 하는데, 꼭 그렇게 뭐 어떤 거는 뭐 필요한 거짓말도 했었어요. 어, 또 남을 위한 거짓말도 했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어, 정직하게 살려고 무지무지 노력하고요. 양심껏 살려고 노력하고 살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후회스럽지 않고요. 더러는 미련해 보이고 바보 같아도, 어, 저희 아이들한테도 그러거든요. 어, 정직하게 말하면 죽게 되고 거짓말하면 살게 될지라도 거짓말하지 말아라. 제가 몇 번 아이들한테 그렇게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정직하게 살 거라고 믿으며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아, 참고가 되셨을까요? <laughs> 어려운 얘기예요. 아, 삶이 고나고 그래도, 어, 눈물겹게 그걸 지키면은 그게 엄청난 행복감을 가져다주고 감사가 나오게 되더라고요. 아, 모두 모두 행복하고 그렇게 평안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